꿀라텔로의 고향 안티카 꼬르테 팔라비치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. 프로슈토는 공기에 말린 햄을 말하는데 그 중에서도 돼지의 허벅지로만 만드는 고급 프로슈토를 꿀라텔로라고 부른답니다. 유명 셰프이며 꿀라텔로 제조자인 마시모가 꿀라텔로를 소개시켜 주었는데요. 꿀라텔로는 이 지역의 람브루스코 와인과 딱 어울리는데요. 특이하게도 거품이 잘 퍼지게 넓은 볼에 마신다네요. 꿀라텔로는 장기 숙성이 가능한 흑돼지로 만든 것을 최고로 치는데 마시모의 저장고에는 약 육만 개의 꿀라텔로가 숙성되고 있다는군요. 와! 꿀라텔로의 고향답게 해마다 십일월이면 November Pork Festival이 열리는데요. 돼지를 재료로 한 다양한 요리뿐 아니라 지역 특산물들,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답니다. 오셔서 같이 즐겨보시죠.